그래서 양반 흉내를 냈던 거군요.
예.
예.
붕붕이 양반과 안동에서 신명나게
안동에 가서.
아, 붕붕이 양반이요?
놀아보시지요. 그런데 아침부터 버스 정류장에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니, 어머님들. 오, 손 차가워.
한 시간 넘게 서 있었을 때네.
아, 버스를요?
아니, 소금 달라고 한 시간 넘게 서 있었어요.
어? 어? 아! 뭐야?
도시의 백화점 명품관 줄하고 비슷한데요.
여기 버스 기다리는 줄 알았어요. 무슨 상황이래요, 이게 뭐.
이게 뭐 안동 상황 이래래.
안동에서.
아, 여기 써있네. 정부 비축, 천일염 판매.
예. 마침 김장철이라서.
오, 그래서.
아, 그래도.
아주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여기서 소금 사가지고 버스 타실 분 계세요? 아, 어머니 옮겨드려요? 제가 소금 사자마자 모셔드릴게요. 어머니들, 이야, 대단하십니다.
안동 상황 엄청나죠?
아유, 어머니들, 아유, 아버지, 대단하십니다. 그럼 어머니는 지금 두 분이서 버스 타고 오셨어요?
김장철이라서 소금 중요하죠.
예.
몇 시에 오셨어요, 여기?
8시 반.
8시 반에 오셨어요? 네. 지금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네.
소금이 몇 시에 팔아요, 시작이? 10시요?
끝이 안 보입니다.
아, 또 있어. 아, 또 있어.
오!
아,
한참 있으셨네.
날은 점점 추워지는데 줄은 점점 늘어가더라고요.
아, 계속 줄이 있네요.
제가 한번, 제가 가서 한번 얘기 한번.
아니, 뭐 어디 조합장입니까?
<laughs> 자, 아직 30분이나 더 남았는데 걱정이 돼서요.
저 날도 추워서.
추울수록 이렇게 몸을 움직여야 열이 나지요.
아, 이게 소금춤이에요?
네, 뭐.
아, 팬들이 행복하니까 괜찮죠, 뭐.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회장님이십니까? 오, 회장님 오셨다! 회장님이 오셨다! 이야!
본격적으로 소금을 팔아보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아, 이렇게 파시는구나.
어르신 한 분이 인사를 하십니다.
아이고, 안동에 오실 줄 정말 몰랐어요.
예. 아유, 어머니.
예. 내가 뭐 많이 사가지고 집이 좀 멀어가지고
보조 역할입니다. 아, 그럼 버스를 타실 거예요?
예, 버스 타요.
몇 시 버스예요?
뭐 몇 시 버스인도 모르겠어요.
그래요?
어르신도 모셔다 드리려고 일단 따뜻한 붕붕이로 모셨는데요.
잠시 계시면 저 뒤에 손님 모시고 올게요.
빨리 소금은 팔고 예약 손님들을 모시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아, 아차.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오래 기다리셔서 고생하셨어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아까 모시기로 한 어머님들 누구시? 아, 네. 네. 그걸 제가 싣겠습니다. 자, 그거 주십시오. 이거 제가 싣게요, 어머니.
짐 걱정은 하지 말고 편하게 가세요.
이게 원래 소금이 이 정도면 얼마예요, 어머니? 10kg?
20kg에 49,000원.
네. 근데 오늘 10kg에 10,000원인 거예요?
내려가지고
그러면 뒤에 두 분 어머님들은 그 김장 담그시려고요?
예.
아유, 잘 됐다, 여러 가지로.
아이고 맞췄네.
아이고, 잘 만났네.
아이고 맞췄네.
아이고, 잘 만났네.
아, 이런 운도 있네요.
<laughs> 아이고. 이따 도착해서 제가 집 앞에까지 배달 서비스. 네, 네, 제가 다.
아이고.
자, 배달의 후에 저력을 보여드립니다.
자, 배달 완료! 소금 잘 쓰세요.
감사해요.
오늘 아침부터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 예. 고맙지요. 안 그러면 차 타고 올라오면 무겁잖아요.
자, 한 분 더.
앉아. 소금으로 김장 맛있게 담그세요.
미안해가지고 빵 이거 헌수 씨가 드세요.
예? 아니,
안동빵, 안동빵, 안동빵.
오, 이게 그 말로 하는 또 안동 침.
이거
아니, 어머, 저,
이거, 아, 나 이거 내 마음이 내 마음.
아유,
아니 내 마음이.
아유, 어머니,
이것도 그 주면 돼. 그 찐방 싸가지고 나오더라고. 헌수 씨가 아유야 오늘 뭔 일 났다. <laughs>
아유, 헌수 씨가 뭡니까, 어머니?
헌수 씨.
말 편하게 하십시오. 헌수야, 그러시면 됩니다.
헌수야.
예.
아이고 헌수야 귀엽다.
아, 예.
고마워.
어르신들이 보내주신 큰 사랑에 보답해야 하는데 저는 계속 받기만 하는 것 같습니다.
오, 뜨거워. 열기 있어요, 열기 있어요. 안 식었네. 열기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와.
손헌수 씨.
아, 안녕하세요.
여와.
저를 보신다고 오셨어요.
뜨거울 때 드세요, 빨리.
옆집 이웃인.
예.
줄 섰더라고.
응. 안동에서 제일 맛있는 집이에요. 어? 예.
애기 놓고 달라고 애기 데려 나와.
네. 아, 아기를 데리고 TV 나올까요, 어머니?
그렇지.
왜냐면 애기 없고 이렇게 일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거 내 봐주지 뭐.
아, 그래요?
부르기만 해.
<laughs> 어머니, 두 분이서 제 미래에 태어날 아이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아가야, 잘만 태어나, 건강하게만 태어나. 이 할머니가 잘 봐줄게. <laughs>
가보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안 그래도 춥던 차에 막 뜨뜻한 차에 들어앉잖아요. 뭐 몸이 확 풀리고 얼마나 좋았는도 뭐 한마디로 네, 안녕히 가세요.
저의 2세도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곧 만날 수 있는 겁니까?
예. 자, 다시 안동 시내를 찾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아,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아, 제 춤을 너무들 좋아해 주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붕붕이 가지고 그 어머님들 집에 모셔드리려고. 아, 어머니요?
가다가 미리.
아, 그러면 여기 세 분 가시죠.
몸이 많이 불편해 보이셨는데요. 남부면까지 편하게 모시겠습니다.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둘, 82.
82? 82이나 되셨어요?
근데 왜 이렇게 나이 많아 보여? 난 85인데.
그럼 어머니 여기 제일 언니예요?
제일 할머니.
깜짝 놀랐는데요.
왜 어머니가 더 어리신데?
우리한테 되면 더 어린데 더 할머니.
아니, 어머니 고생을 많이 하셨.
아,
서랍으로 쓰러지고.
아이고, 크게 아프셨었구나.
그래, 2시간만 지냈으면 죽었대.
다른 게 용타 그러면.
그 언제예요, 어머니, 언제?
아마 20년 넘었어.
어머나, 젊어서 그러셨다 그러면.
젊었어.
아,
어른이고 아들이고 뭐.
왜?
들기름이지? 내가 농사 지가도 들깨 했는 게 들기름.
아이고.
자,
아, 우리 또 새 신랑한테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아니, 저 지금 저희 집에 지금 들깨 냄새 많이 나요. 저희 사랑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렇죠.
그 사랑하고는 다르다. 아, 확실히.
예, 지금 제가 지금 깨를 볶고 있는데 집에서.
아니,
기름으로 부어주시네요, 그냥 뭐.
아니, 너무 귀하잖아요, 뭐 이거는.
챙겨주고 싶으셔서.
그래, 각시 갖다 주고.
예.
그때 제일 안동 웬 할매가 당신하고 맛있게 먹으라고 주더라 그렇게.
아유, 아, 네.
나무 있는데 좋은 일이라.
저중가지 왜 거기서 일이요?
아이고, 저걸 똘똘이 그거 같아.
아, 저거죠, 어머니. 어이, 어머니 그래도
내 거고 저 하면 되니?
주차는 잘 해놓으셨네요.
예.
여기 들어갈라나? 아, 들어왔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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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어머니 건강하셔야 돼요.
예.
들어가세요, 어머니.
예. 모두 수고하고 많이들.
예.
예.
길이 위험한데 천천히 다니십시오.
어머니가 들기름 주신 거 만천하에 소문내면서 먹겠습니다.
배추 뽑을라? 뽑을까?
배추 뭐야? 아, 배추를 왜 근데 왜 안 보셨어요?
아, 아직 안 뽑은 배추가 있었군요.
아들 오글랑 뽑으려고.
아, 그래 어머니?
아들 같은 청년회장이 왔네요.
예. 또 마침 내일 김장을 하신대요.
그죠. 얼기 전에 뽑아야죠.
그래, 잘라. 구부리 놓고 자르기만 하면 돼.
어르신, 이 정도는 일도 아닙니다.
아이고, 청년회장 와가지고 하늘을 찌르듯이 지금.
그 행복의 끝에 제가 했단 얘기죠?
예, 그렇지.
자, 답례로 양만춤 갑니다.
아, 이게 안동의 양반춤.
그럼요.
제가 또 칼춤 전문이거든요. 김장 준비할 때 아주 딱입니다.
여보세요. 예, 여사님. 박수 쳐줘, 박수 쳐줘. 붕붕 손헌수 씨 우리 집에 와서 지금 마당에 배추 딴다. 손헌수 씨한테 인사 한번 해.
아, 여보세요?
어르신 집에 뭐 배추 뽑아주시고 너무 고맙네요. 차도 태워주시고.
아유, 아닙니다. 이게 제가 그 하는 일인데요, 뭐.
어르신은 이렇게 다 당하시고 다 딸처럼 대해주시고. 아이고.
제작진도 딸처럼 대해주시죠.
우리도 고맙습니다.
다음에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니가 꽂아준 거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시요, 다시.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아주 좋았어. 내 생애의 행복. 조심히 다녀요. 건강하게.
두 번밖에 안 들어.
하루 두 번밖에요? 아, 어머님 댁에 두 번밖에 안 와요? 동네가 어딥니까요?
진해 1, 2.
진해 1, 2 보자.
그 동네 안 들어가요. 걸어가야 돼, 저는.
아, 내려서 또.
차서 걸어서 한 25분 가라요.
그럼 어머니, 제가 어머니 좀 모셔다 드릴까요?
아이고, 죄송해서.
아니, 제가 어차피 굴려고 온 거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출발!
제가 빠르고 안전하게 모실게요.
그게 얼마나 불편해요. 아침 일찍 나와야 되잖아. 7시에 추운데. 그리고 병원에도 가려고 하면 그 중간에 한번 있어야 되는데 없어.
정말 오늘 제가 어머니를 잘 모시게 됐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합니다. 아, 아드님, 네, 따님.
이거 전화를 안 받고.
아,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 예.
예. 예. 딸들이 38살에 결혼하고 35살에 결혼하고 했는데 둘 다 아기가 없어요. 서울 사는데. 병원에 가 이상 없다는데 뭐 계속 시험관 하고 돈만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정말로 제일 힘든 게 그거예요.
요즘 쉽지 않다 말이야.
말은 안 했지요. 쟤는 말 안 하는데 사위 보기에 미안하더라고요.
그래도 이 방송을 통해서 한번 위로의 말씀 한번 해주시고.
우리 딸들한테요.
예.
예, 선영아, 지영아, 하늘에서 주시면은 받을 거고 아니면은 사위들한테 잘 해갖고 너들 둘이 뭐 잘하고 살아. 어떻게 할 수 있나 뭐.
경사 원정대 준비해놓고 있을 테니까요. 좋은 소식 있으면 알려주세요.
쌀 한 포 쌀만 안 주고 쌀.
네? 쌀이요?
응. 아니.
오늘 뭐 주시겠다는 분들이 많네요.
아, 저기 뭐 대학교를 다 학사모를 쓰셨네요. 어이, 어머, 아니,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진짜 들고 나오시는 거예요?
새 신랑 챙겨주고 싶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럼 어머니 뭐 좀 도와드릴 게 있을까요?
없다고 하시더니 어딜 가시는 걸까요?
어머니 밭이에요?
예.
네. 아, 이거 콩밭이네요?
콩이 아주 고추.
고추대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도와줄 건 없지만 고추대는 있네요.
깔아놨어요?
마르면 떼려고. 벗어냈는데 저거 흙이 있어갖고 옷 다 버린다.
네.
옷 다 버려. 흙이 있어서.
옷 다 버린다는 것은 이제 저거를 한번 저쪽으로 옮겨보면 좋겠다는 말씀이세요?
그렇게 한번 이렇게 무져주세요. 그냥 취재만 하게.
저는 취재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저기 불떼게 저거 조금 멀리 갖다 주세요.
예, 예. 어디 쪽에 놔둘까요?
요 장작이 있는데 조금만 갖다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장갑 끼고 하세요. 장갑.
아, 네네, 어머니. 아, 저거.
제가 월동 준비해드립니다.
어머니, 이거 순식간에 끝내버릴게요, 어머니.
예, 예, 고맙습니다.
어머니.
아저씨 텔레비에 나오시는 아저씨 나오는 거 좋아.
아, 예. 자,
붕붕이 양반 안동에서 난리 났습니다.
네.
희한한 아저씨가 오셨다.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모일 것 같은데요, 여기? 제 누군지 아세요? 저?
6시 내고향.
아, 예, 어머니. 아유, 안녕하세요. 네.
6시 내고향 아저씨가 열심히 잘하죠.
아, 어머니, 방청객이 있으니까 힘이 납니다.
아, 일 잘해요.
신나게 고추밭을 날아다녔는데요. 번쩍번쩍 들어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좀 근심이 사라지셨죠?
예, 사라지고 말고 좋고 오늘 기분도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제가 하면 몇 번씩 갖다 놔요. 다리는 쩔룩거리고. 정말 정말 이런 좋은 프로가 있어가지고 우리한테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머슴 팔자를 타고난 붕붕이 양반 안동에서 출세했어요.